대전의 중심 서구, 사소한 거 하나부터 너무나도 모르는 우리 동네를 심층 탐구하는 서구탐구생활.
대전 서구청에서 특별한 전시가 시작됐습니다. 이번 전시는 대전 서구의 청년 예술가들이 함께한 청춘 컬렉션으로 지난 6월부터 9월까지 1차 전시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서구청 2층 로비에는 서양화, 동양화, 추상화 등 다양한 회화 작품 12품이 마련돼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대전 서구에 이렇게 훌륭한 청년 예술가들이 있었다는 사실이 놀랍습니다. 이번 서구탐구 생활에서는 전시에 참가한 청년 작가 두 분을 만나 재미있는 작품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문화공간 이유를 운영하고 있는 한국화가 이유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이제 서구에 산 지가 10년이 되었고 또 서구에서 작업실을 운영한 지가 6년이 되었는데 지금은 중구로 이사를 갔지만 제가 굉장히 서구를 좋아하고 서구청 요 근처에서 하는 행사 서구힐링 페스티벌을 좋아하는 작가 중에 한 명입니다. 그러던 와중에 이제 아는 선생님께서 요런 공모가 떴다 저에게 정보를 주셔가지고 참여하게 되었는데 여기는 꼭 되고 싶다 이런 마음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달님 제 소원은요 라는 작품은 작년에 완성된 작품인데요. 작년에 모두 우리가 힘든 시기를 겪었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시리즈로 여러 가지 버전으로 제작되어 가고 있는 작품입니다. 제 작품 속 달의 의미는 비춰주는 존재, 밝혀주는 존재. 그래서 저희가 어떤 소원이 있을 때 달한테 빌거나 어떤 소원을 비는 행위를 하잖아요. 그런 행위로 인해서 간절함을 이루고 희망적인 메시지를 주고자 작업하게 되었습니다. 작업할 때 중점을 두는 부분은 여백과 색감인데요. 여백은 이제 큰 여백을 두어서 생각할 수 있는 공간과 환기시킬 수 있는 장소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저는 그리고 싶은 것은 많지만 최대한 간략하게 생략하여 심플하게 표현하고 색감도 파스텔 톤을 이용하여서 보는 이가 따뜻함을 불러일으킬 수 있도록 만들어냅니다.
코로나 시기로 인해 많은 작가분들이 힘든 시기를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도 코로나 이전에는 많은 작업들, 많은 일들을 하면서 굉장히 바쁘게 지냈어요. 근데 이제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그것들이 다 정리가 되면서 오히려 작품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로나 때문에 지친 마음들을 달래러 제 공간에도 많이 찾아주셔서 같이 일반 그림에 관심 있는 분들과 같이 힐링하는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문화공간 이유라고 한밭도서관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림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와서 그림도 그리고 갤러리처럼 꾸며놨기 때문에 그림을 전시할 수도 있고 회의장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이런 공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다양한 프로그램들도 있으니까 많이 놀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작가라는 직업은 오늘을 준비해서 내일을 만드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작업이라는 과정이 굉장히 인내와 성찰의 시간이기도 하고 많이 견뎌내야 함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 시간을 견뎌내고 버티고 연구하고 작업하다 보면은 한 단계 성장해 있는 작가로서의 내 모습을 발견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고유성의 작업들을 꾸준히 공부하고 작업하다 보면은 좋은 작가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좋아하는 직업을 선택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축복이고 우아하고 멋지게 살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작가가 되고 싶은 청년들, 학생들 응원합니다. 저희가 일반적인 작가 지원이라고 하는 것은 창작 지원금이나 공간 대여 이러한 지원들이 많은데, 그것보다 이제 미대를 졸업하고 나서 사회에 나왔을 때 정말 허허벌판에 혼자 서 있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거든요. 그럴 때 지자체나 재단, 시 같은 곳에서 문화예술 교육을 통해서 끊임없이 지원 사업, 그러니까 교육 프로그램 지원 사업을 통해 작가 역량 강화를 해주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네트워크 활성화를 시켜서 작가끼리도 교류를 하면서 시나 이렇게 단체와 협연해서 같이 작업을 하면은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마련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이제 준비해 온 제 작업들을 또 꾸준히 이어나갈 거고, 어떤 커다란 꿈이 있다기보다는 항상 제 자리에 있어서 묵묵히 작업하는 작가가 되고, 여태까지 이뤄왔던, 준비해왔던 과정들이 성과로 이루어지게 노력할 것입니다. 네.
청춘 컬렉션은 서구청 2층 로비에서 9월까지 1차 전시가 진행됩니다. 직접 방문하시면 영상으로 느낄 수 없는 작품의 깊이와 아름다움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